안녕하세요, 메펀입니다. 노맨즈 스카이에 드디어 원정 19가 열렸다고 하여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원정을 시작하면 새로운 여정이 펼쳐지고 Space Anomaly에서 보관된 장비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원정을 초기화하시겠습니까? 초기화를 해야 넘어가죠.
아틀라스 시스템 슈트 가동 시행 중. 사용자 가동 시퀀스 완료.
이번 원정의 테마는 코르벳 함선을 만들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총 6단계까지 있고 각 단계마다 7개의 sub ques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함선을 조사하십시오. F를 눌러 함선을 찾고 함선까지 이동합니다. 수리할 수 없을 정도로 파손되었습니다. 행성을 벗어날 대체 경로를 찾으세요. 궤도 uplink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군요. 유색금속 30개가 필요하니까 구리를 찾아야 합니다. 채광을 해볼까? 오, 야, 오랜만이야 이런 느낌. 정제기에 구리를 넣고 30개만 만들어줍니다. 인벤토리 빈칸을 눌러서 궤도 uplink를 만들면, 그리고 이것을 사용해주면 바로 우주정거장으로 와지네요. 이러면 바로 첫 번째 보상을 받을 수 있죠. 코르벳 기본 모듈팩, 이걸 주는구나. 코르벳 함선을 설계하고 조립하라고 하니까 일단 작업장까지 가야겠습니다. 삐용 하고 와졌네요. 작업장, 새로운 코르벳 생성 2번. 자, 여기서 이제 부품을 만드는 건데 Z를 누르라. 일단은 착륙기어 설치. 다음으로 거주 모듈 설치. 이제 조종석까지 설치를 해주면 다리가 이상한 데 달려있으니까 앞으로 옮겨줄게요. 기동력을 높여준다고 하는 반응로부터, 다음엔 엔진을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그리고 출입구 만들어야죠. 다음으로 포탑은 여기다 답시다. P를 눌러 설계를 완료하기. 오, 비교한 다음에 먹자.
오, 훨씬 비싸네요. 4,400만원. 먹어야지. 함선 내부로 들어가 Z 건설 메뉴를 이용하세요. 임무 레이더를 만드는 건가? 자, 그러면 두 번째 보상도 받아주시고, 우주정거장 주변의 암초지대에서 함선 연료도 구해줍니다. 1단계 세 번째 서브미션은 코르벳 모듈 발굴하기. 노획 가능한 고물이라고 나오는 행성에 가면 됩니다. 좌표 찍은 행성으로 슝. 제일 위에 노획 가능한 고물이라고 나오죠. 착륙을 해서 F를 눌러보면 이렇게 방향을 알려주는데, 가는 길이 굉장히 멀지만 Q 스페이스바를 누른다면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고요. 도착을 해서 땅을 파보면 커다란 구조물이 있는데 마이닝 빔으로 각각을 회수해주면 3개, 4개가 나옵니다. 아, 근데 이번 원정에서는 센티넬들이 선빵을 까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괜히 싸우면 친구들 더 불러오니까 그냥 도망가는 게 상책이에요. 중력미자공을 먹으면 sentinel 어그로를 끌게 되는데 지금은 그냥 미친놈들이니까 <laughs> 돈이나 벌자.
경고. 엘리트 센티널 탐지.
이럴 때는 Q space, Q space 하면서 빤스런 하는 게 방법입니다. 이렇게 몇 개만 더 먹으면 금방 완료가 돼요. 다음은 코르벳 함선 자동순항 자동조종 기능인데 이거를 30초 쓰라고 하거든요. X를 눌러서 자동조종한 다음에 목적지를 정해놓으면 이렇게 내부를 둘러보면서 우주선은 자동으로 날아갑니다. 다음은 다른 성계로 워프를 하라고 하는데요. 워프를 하려면 하이퍼 드라이브를 고쳐야 되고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필요해서 우주정거장에 구매하러 왔습니다. 3개 살까? 2개만 살까? 2개만 사자. 저기까지 갈 필요는 없잖아요. 탭 눌러서 바로 고쳐. 부품 넣어주고.
기술 수리.
자, 그러면 워프를 한번 해볼까요? 가라는 대로 가면 되지 않겠어?
광속에 도달함. 아, 오자마자 바로 적을 만나버렸는데요. 요거 이벤트다, 이벤트. 1단계 마지막 서브 미션. 아, 함선이 프로토타입이라 회전이 느리네요. 굉장히 느립니다. 적 함선 3개를 파괴하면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1단계 마지막 미션인데 첫 번째 집결지까지 이 워프를 하라 그러거든요. 이거 지금 엄청 많이 해야 돼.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해야겠다. 본격적인 우주여행을 하기 전에 지금까지 받은 부품으로 함선을 개조해줍니다. 짜잔, 이게 최종품. 일단 워프를 때려볼게요. 새롭게 워프하는 곳마다 우주정거장에 들어가서 exosuit inventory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로 워프. 마지막 우주정거장에서는 정거장 코어에서 반복 서명 각인을 해줘야 됩니다. 이러면 1단계 마지막 서브 퀘스트가 완료가 되는 것이고요. 총 6단계 중 1단계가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최종 보상도 꼭 받아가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2단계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